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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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불빛이 없어서 안
어우.
아, 닫지 말라고요!
보여.
오!
닫지 마!
오!
아니 뭐 출발해도 귀신 뚜까 때려서 올 것 같은데.
그러면
와, 그러면 소록성현이 먼저 보내죠.
어 근데 맵이 되게 많다. 어
아, 아니야, 늦게 오느라 보내기로 했잖아. 무슨 소리야.
아 뭔 소리야 그건 또.
<laughs>
잠깐만 금시초문인데? 뭔 소리야 그건.
아, 예.
늦게 온 사람 아 늦게 온 사람부터.
저희 제일 늦은 분 먼저 가기로 딱 사전
예.
어.
합의가 돼 있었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 한 시간 전부터 와 있었는데 기분 탓인가?
맞아요.
어라?
아니 디코를 늦게 왔잖아요.
아 혹시 저 없는 단톡방이 있나요?
아유 그런 게 있을 리가요.
<laughs> 아 있을 수도 있지. 예, 예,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느낌이 쎄한데? 아 아 바지를 안 입어서 그렇구나. 어.
아, 아 그래서 쎄하신 거구나.
아 바지를 안 벗어서
그,
아 아.
바지 안 벗어서 쎄하구나.
그런 거 치고 배추구님은 별로 안 추우신 것 같아요.
아 나는 열이 많아 가지고 내가 몸에 열이
아, 열이 많아.
아
많아서 지금
아.
누군 열이 많고 누구는 바, 바지 안 벗어서 춥고.
아.
뭐요?
어?
그
<laughs>
아, 안 입어서 추운 거야?
뭐
아, 미안해.
예.
난이도는 우리 뭐 중간으로 먼저 해 볼까요? 아니면 쉬움으로 일단 맛 한번 볼까요?
아 일단 맛 좀 보고 시작해야죠. 아니야 중간으로 해.
쫄리시나 보네. 아이 뭐 쫄리시면 그럴 수도 있죠.
중, 아 중간으로 해. 아 중간으로 하죠.
어. 아니야, 아니야,
중간으로 해서 먼저
에이.
아니야. 쉬움으로 아이 나 아이 아니야.
보냅시다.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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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쉬움으로 해. 쉬움으로 해.
아 처음부터 쉬어가면 맛대가리 없죠.
Hey 땡.
아 에이.
어어어 어,
Hey shut up, shut up. Easy go. Understand?
어.
어, 에? 영어 쓰지 마세요.
쫄린다니까. 이거.
화나지 마.
자 가봅시다.
에. 야. 어 깜짝아. 뭐야? 아 깜짝 옷이었네.
네.
오,
어.
<laughs> 아 죄송. 옷이었네요. 갑자기 귀신사진이 딱 뜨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벌써부터 이렇게 쫄아 가지고 이거 되겠어요?
어, 이거 캐릭터가 안, 움- 안 움직이네?
아 나 이거.
누 누구야 내 머리 머리 앞에 맥반 서 있어.
어, <laughs> 맥반,
깜짝이야 씨.
<laughs> 누 누구세요?
아 아유 반갑습니다 다들.
맥반.
어, 어, 누구세요 다들?
어, 손전등 킵?
킵.
어, 뭐야?
손전등.
오케이, 오케이. 들어, 들어, 들어.
아니, 제가 아니라니까요.
예?
은라걸님은 다른 분이에요.
<laughs> 아 그래.
저한테 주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 들어, 들어, 들어.
옛날에 저기
아
저한테 주지 말라고요.
반스 벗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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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지 벗은 사람이 바지 벗은
선생님이면 들어야지 선생님이면. 여기 혹시 귀신 그 맨 앞장서서 귀신 저 체크하실 분?
싫어요.
저야.
오케이.
오,
오.
상남자 멋있다.
오,
저 그 그림판 누가 하나 챙기죠?
뭔가, 뭔가 잘못된 것 같지만,
아 이게 템 세 개까지 챙길 수 있다. 그림판 제가 챙길게요.
일단 이름이 오스틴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아.
네. 오스틴.
오스틴이에요?
네, 오스틴.
이게 어떻게 오스틴이에요?
아 여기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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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A는 아 발음이에요.
네.
A는 아, U는 우, S는
네. 어.
<unintelligible>
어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우스틴, 어우스, 어우스, 어우스,
오스틴.
아우스틴, 아우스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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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I-N, 틴. 어우스틴.
어,
오스틴?
어 어우스틴, 어우스틴.
어, 오스틴?
그래서 그냥 오스틴이라 부르는 거예요, 오스틴.
오스틴. 저렴하네요.
예 오스틴.
아 일단 일단 귀신이 어디 있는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원래 들어갈 때 우로 들어가는 거야.
아, 네네.
이런 거 혼자 처음에 들어가면 죽는 거 몰라요?
아, 네네. 아, 저기요. 어, 빨리 먼저 가세요. 빤스, 빤스 벗은 사람.
뭐요?
빨리 빨리.
어, 그럼 저
빨리,
그거
아닌데?
빨리, 빨리.
그거 벗으면 안 되는데.
아, 아,
어, 그거 벗으면 안 돼.
어
맞아.
그거 벗으면 안 되는데?
그거 그거 어 그거 되는데?
아, 아, 네, 바, 바, 바지 벗은 사람이 먼저 가세요. 아, 어두워.
아, 맞아. 아까 퀘스트가 뭐였지? 유령 오브 수집이랑 뭐 있었는데?
예. 맞아, 맞아.
네, 뭔가 뭔가 많았는데.
그거 봤어야 되는데. 아 뭐 뭐 뭐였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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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뭐?
뭐, 뭐가요?
어 뭐 걸어다니는 소리 들린다.
어!
어, 무슨 소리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 여기 걸어 들리잖아요 지금.
위층
아,
어 뭐가 뭐가?
위층 위층. 뭐 걸어다니는 소리 들리는데요? 위층에서?
일단 지금
아.
근데
바퀴벌레가 반응을 안 하고 있어요.
이 층 갈 수가 있네?
어두워. 어두워.
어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저 저 따라 저 따라서.
불 켜.
어, 아, 불 켜는 것도 있네.
어 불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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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
불 켜는 거 있네.
어.
저기 혼자 가서 오스틴 불러보세요.
어 제 제가 혼자 해 볼게요.
어!
아!
문 닫혔어!
어?
문 닫혔어! 문 닫혔어!
문 열어. 누구야? 누가 문 닫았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표정을 보
이거 내가 보기엔 솔쿵 형이 닫은 것 같은데?
아, 저 아니에요. 저 뭐 누르지도 않았어요.
잠깐만, 배추구님 고인물이니까 일부러 조용히 닫은 다음에 저희한테 싸움을 유발하시는 거 아니에요?
에이.
아,
어어어.
아니야.
그러네, 그러네.
에이 저 어 뭐야 뭐야 뭐야.
저 사람이네. 어, 어, 뭐야.
아니 나 나 난 난 진짜 문 가까이 가지도 않았어요 나는.
이거 한
야, 그럼 내가 저기서, 저기 불러봐. 저기서 불러봐. 안에서 불러봐.
근데 저 저 삐삐 울려요 저거?
Hey Austin, Austin.
지금 바퀴벌레는 반응을 안 해요.
아이, 가까. 네, 제 것도 반응 안 하네요.
그러면 내려 내려가 보죠.
뭐지? 아까 뭐 삐걱거리는 소리 들렸는데?
이게 반응을 해야 귀신이 근처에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 소리 아니야?
우리 우리 걸어다니는 소린가 본데.
아, 진짜 예민하네. 무서워요.
와, 지하실 있어.
어.
지하실, 지하실.
어?
지하 지하실?
지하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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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요?
오!
여기 바퀴벌레 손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불빛, 불빛.
안 보여, 안 보여!
아.
불빛이 없어서 안
어우.
아, 닫지 말라고요!
보여.
닫지 마!
오 잠 어! 어!
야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닫지 말라고요!
어!
야 이거 우리가 닫은 거 아니야. 우리가 닫은 거 아니야. 진짜 진짜 진짜.
죄송해요.
어! 아, 니가 닫았어?
<laughs>
이 개.
<laughs> 말을 그렇게 하세요.
아 근데 어우 지하실 너무 어둡다.
아, 너무 어두워요.
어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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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실이 이게 일반적인
어?
피가 있는데?
집의 지하실이 맞아요 이게?
이거
뭐야
어!
아래 피 있는데?
이거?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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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이거?
일반적인 분명히 귀신이 있었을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어? 이게 뭐야? 아니 어, 앞에 귀신이 보고 있잖아요 지금.
왜요?
얼굴 잘린 귀신이.
에?
나 나 안 보이는데?
얼굴 잘린 귀신이 저 보고 있어요.
아!
아니 어디?
여기 얼굴밖에 없는 귀신이 지금 문에서 피 흘리면서 보고 있다니까요.
나 지금 뭐 아니 진짜 아 어디에 있는데 그게. 나 우리 안 보여.
아, 여기 여기 촛불 옆에 촛불 옆에 여기.
아니 없는데?
없는데?
아니 저 보고 있다니까요.
아, 님, 님만 보이나 보다.
아니 아니 어디 어디?
님 저기서 오스틴 불러봐요.
오스틴, 오스틴.
아 여기? 잠깐만, 잠깐만. 침님 여기?
아니 저 여기 앞에 있다니까요 지금. 배추구님 옆에 있다고요 지금.
지금 한 명 엄청나게 억울해하는데?
여기? 여기 있다고? 이 친구야?
없는데? 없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어! 어 씨!
야야야야야.
어 씨발! 어!
<laughs>
<laughs> 아, 무서워.
어 뭐가 뭐가 들린 것 같은데?
어 네 그래도 그래도 일단 불러보긴 해야 되죠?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저
제가
음.
또 또 반응해? 반응해?
아니 얘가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다고요 지금.
이엠에프 반응해? 아이 들어가 봐 일단. 그거 뭐 항상 우리야.
아, 들어가서 불러봐!
침님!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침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님 일단 우리는 못 보잖아. 못 보고 있잖아. 침님 망상이야. 봐봐.
어? 아 근데 저도 솔직히 말하면 본 봤습니다. 예.
어 근데 봤다고요?
네? 나 안 보이는데?
아니 지금 고개가 지금 돌아가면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 빨간색 빨간색
왜 우리는 안 보이지?
어 그럼 아닌데?
<laughs> 우리 안 보이는데? 우리 안 보이는데?
그니까.
아니 이게 안 보여요? <laughs>
반응도 안 하는데? 반응 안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뭐 미동도 없는데?
이거 이거 든 사람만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치인 거 아니야?
아니 살려주세요.
Hey 오 Austin,
<laughs>
살려주세요.
Austin.
이 인게임 마이크 써야 돼. 인게임 마이크.
아 예 맞다.
어! 어!
왜 왜 왜 왜 왜
Hey, hey, Austin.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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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그래?
와!
Hey, Austin, you had a 빙빙.
와! 아니 가, 가까이 붙으니까 머리가 터져가지고.
네, 님 머리 터졌다고요?
아.
<laughs>
아 일단 일단 저 등급 떴어요? 이엠에프 가까이 갔을 때?
아니 아니 그거 안 떴는데 가까이 가니까 머리가 터졌어요.
아 그럼 없는 거야. 그럼 없는 거야. 괜찮아.
머리가.
아이 그 침니 그 망상이야.
아, 그니까.
여기 우리 귀신 토끼가 여기 있는데 아이
많이 무서우시구나.
그니까.
구라치고 있어 침니.
아.
어 얼마 받았어? 어 빨리 이야기해.
나 가만 안 둔다 이따가 이 사람들.
아니 얼마 받았어? 빨리 이야기해. 아이 그 이엠에프 같은 거 몰라 귀신 있다니까?
어 여기 열리네? 한번 침실 들어가 보세요.
자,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서 옷 물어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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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해야지.
뭐요?
체크해야지.
아니 문 닫을 거잖아요.
아이 안 닫아요.
아이 안 될 거야.
아니, 안 닫아, 안 닫아.
아이 아이 약속, 약속, 약속.
우리 지금 모르고 빨리 가 빨리 가. 나 여기 있을게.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씨!
아! 아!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어 뭐야! 어! 어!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쿠엔이 겨 봤어? 봤어?
아니, 아니, 소리가 들렸는데?
소리 들리는 거 봤지?
어!
라이트 좀요. 어 잠깐만 무전기 반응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stop it. Hey Austin.
야 이거 빠져. 우리 빠져. 우리 빠져. 우리 빠져. 얘 혼자 있을 때 방해.
Austin, where are you?
빠져 빠져.
Hey.
어, 문 닫혔는데?
Hey, what the fuck?
어 제가 닫은 거죠. 닫은 거. 제가 닫은 거예요. 제가 닫은 거.
문 열렸다. 아, 님이 왜 닫아요? 아, 왜?
Hey.
아니 혼자 있어야 되니까 혼자 있어야 되니까 혼자 있어야 되니까. 이쪽 이쪽.
네?
저기요 이거 문 문 닫은 사람 나와.
네?
여기.
<laughs> 아니 닫지 아니 닫지 말라니까.
제가 맨 뒤로 갈게요. 제가 맨 뒤. 제가 불 비춰줘야 되니까.
아 아이 아이 제가, 제가, 제가 지 지켜 드릴게요.
맨 저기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제일 맨 뒤에 있는 사람이 위험한 거 모르세요?
네?
그럼 제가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전 두 번째.
네.
아 레이디는 그 뒤에서 안전하게.
아니요.
잠깐만, 저희 근데 문을 닫은 적이 있어요 이거?
맞아요. 지켜 드릴게.
네?
문을 닫은 적이 없는데?
몰라요?
어?
아 아까 그럼 내가 들은 소리가 문 닫는 소리였나?
어?
어? 잠깐만 또 뭐 아 잠시만요.
어 잠깐만.
가만히 계셔 보세요. 지금 움직이는 사람 없죠?
아 여기 쥐도 살겠지 뭐. 우리만 있겠어 여기?
돈 벌기 힘들다.
아 이거 이거 집에 가는데 저 혼자만
어.
어! 어!
정신력.
어!
왜 왜 왜?
어? 왜, 왜, 왜?
야 뭐 사자가 울어. 아니 뭐 사자 같은 게 울었네. 아 뭐지?
사자가 운다고요?
상자 사자가 운다고요?
어! 어!
어! 누가 불 껐어?
놀란 포인트 아니 놀라운 포인트가 다 다른데?
아니. 어, 불이 안 켜지는데? 불이 안 켜지는데?
불이 안 켜져요.
야 전기 나갔나 봐.
야, 도망가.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 지금 이엠에프 안 뜨죠? 아 안 뜨는데 왜 귀신이 이렇게 난리치냐. 잠깐만. 어 안 가본 데가 어디예요 우리? 자 빨리 일단 귀신 있는 데부터 가보자. 아이
이 층 가 봤고 지하실 가 봤고.
님 쫄보야?
예? 아니 귀신 저만 봤다니까요. 아까 이상한 거.
그러면 그러면 침님이 찾으셔야지.
아이 그 그거는 환각이고 그건 환각이고.
뭐야, 불 다 꺼졌는데?
아니 왜 불은.
불 다 꺼져 있는데?
일단 빨리 귀신 있는 데부터 찾고 빠져나와. 일단 어딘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얘가.
아 귀신이 이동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러면 카메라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여기도 방이 있어. 우와.
어?
어 뭐야 여기?
와 여기는 뭐야? 와!
어 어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불, 어 여기 뭐 십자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여기 글씨 있는데? 피 묻은 그
어 어! 반응! 이엠에프 반응해! 반응해요! 이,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몇 단계 몇 단계 몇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왼쪽 방이야 오른쪽 방이야?
어 삐 소리 난다. 왼쪽 오른쪽.
어, 어 소리 들려.
오른쪽에 뭐 소리 나는데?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여기 들어가 봐. 여기 들어가 봐.
어 야 있을 것 같다. Hey Austin. 어 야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요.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예요. 이 단계 삼 단계. 아니 아니 그 여기 나오니까 단계가 올라가요.
어 뭐야?
잠시만요. 잠 소리 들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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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소 소리 들려, 소리 들려.
또, 또 꺼져.
여자 운다 여자 운다.
어 진짜.
잠시만요. Hey Austin.
아니 이거 우는 게 아니고 웃는 거예요.
아니 아니.
웃는 거라고?
네.
반응해요, 반응해요, 반응해요.
이렇게 웃잖아요.
Hey, hey, 오스틴, 오스틴.
삼 단계, 삼 단계. 어, 어, 문 열린다, 문 열렸다. 여기, 여기. 장롱 문 열렸어요.
어디, 어디, 장롱문, 장롱문?
장롱 문 열렸어.
어, 진짜다.
와!
어, 어, 야, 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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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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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방 몇 단계?
뭐야, 와!
오, 씨.
와! 뭐야?
뒷방 몇 단계 나왔어? 몇 단계?
영 단계, 영 단계, 영 단계.
어, 씨. 아니 이 사람 얼굴 왜 이렇게 생겼어?
아니 이거 이거는 반응도 안 하는데 내가 들고 있는 거는?
여긴가? 어, 반응 없죠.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어디, 어디, 어디? 어, 야, 여기 Ouija board 있다.
에?
어, 박, 박,
여기, 여기, 여기 딱 여기 이 자리. 제 저 서 있는 이 자리가 사 단계예요.
Ouija board 먹었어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그, 그거 건드리면 안 돼. 그런 거. 아니, 피가 있는 걸 건드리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럼?
이거 이거 뭐지? 뭐지?
와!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커튼, 커튼 다쳤어요. 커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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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틴,
오, 오, 오.
오스틴, 오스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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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야야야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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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 방이 맞는 거 같은데 귀신 있는 게? 이 방이?
잠깐만요. 지금 여기서는 안 잡혀요.
어, 뭔 소리야? 오, 뭐야?
어, 뭔 소리야?
삼 단계, 여기 삼 단계.
뭔
딱 이 자리가 삼 단계예요. 이 자리가 여기.
복도인가? 여기 복도인가? 귀신 있는 데가?
뭐 얘는 반응도 안 하는데?
복도, 복도가 삼 단계, 이 단계. 여기 삼 단계.
일단 여기다 저거 저 이엠에프 떨구고 가보죠. 저희 그냥 여기다 떨궈버리고.
이, 아, 이거요?
어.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우리 온도계 이런 거 안 들고 왔죠?
온도계 없었어요, 방에.
우리 거지예요.
저희 기지 없었어요. 어!
에?
뭐야?
아 뭐야? 아 피씨방 소리 아니야?
왜, 왜, 왜?
왜?
에?
피씨방에서 이렇게 섬찟한 소리가 나요?
아 아닌가?
제가 여기 등불로 한번 체크해볼게요. 뭐 만진 거.
아, 저기. 오!
오!
아 피씨방 소리지?
와, 그치?
어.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우리
여기가 사 단계예요. 여기가 지금 사 단계.
우리 Ouija board?
지금 삑, 삑, 삑 소리 들려요? 삑, 삑,
네네네네.
네, 네, 들려요, 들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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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이 자리요. 여기.
여긴가 보다. 여기서 Ouija board 한번 go?
Ouija board go go.
어, G키 누르고 물어봐 아무거나.
Hey, 오스틴, you are ghost?
Are you ghost, are you ghost.
어, are you ghost?
반응 안
반응 반응 안 하는데?
안 하는데?
오오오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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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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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지러워 어지러워. Hey, 오스틴.
어떻게 시작하냐, Ouija
잠깐 잠시만 잠시만요. 오스틴. Hey, 오스틴. Where are you?
문, 문, 문.
오! 오! 오!
문 닫혔어. 문 닫혔어.
D
B E D T 침대?
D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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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어!
와, 이거 뭔 소리야?
침대 쪽에서 침대 쪽에 소리 질렀어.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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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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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거 중간에 끊으면 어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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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때요? 이거 어때요? 중간에 끊으면.
Bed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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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droom.
침대 침대 그거 좀 그 그, 내려 내려봐요.
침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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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어디지?
Bedroom bedroom?
침실 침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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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그냥 그 뭐야 화나 화났냐고 물어봐요.
Hey, Austin. Hey, Austin. You are ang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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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angry?
누군가는 사주 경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반응을 안 하는데요?
아니.
아니 자꾸 지금 막 병 같은 게 날아다녀요.
어?
저, 어, 천, 천등, 천등!
어 어.
저 뒤에 천등, 천등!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어.
어?
아!
아!
어디야, 어디야!
와! <laughs> 도망가! 목 꺾였어, 목이 꺾였어, 꺾였어, 꺾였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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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싶어!
아니 문이 닫아져가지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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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살려줘.
나가, 나가, 문이 닫혀 있어요!
아니, 야, 야, 이 인간들아.
열어, 열어, 열어!
<laughs> 나 죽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나가? 어디로 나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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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빨리, 빨리 나가, 나가!
쫓아온다고요?
난데?
어디?
어.
나, 난데?
어.
안녕하세요?
에?
예 부 브금 브금 들렸어 브금 들렸어 브금 들렸어.
어? 나 안 보이나 보다.
어, 나 죽어서 안 보인다.
와!
야 심장 존나 뛰는데?
아니.
이거 맞나?
아니 갑자기 뭐 갑자기 들어 올려가지고 다리랑 목을
아, 어, 누가 무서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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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꺾어버렸어요. 그, 그 머리 귀신을 봤잖아요.
네.
네.
믿으시는 거예요? 아까는 망상이라고 하시더니.
아니 아니 사람이 붕 떠서 꺾여 죽었잖아.
아니.
그거 아 믿어야지.
<laughs> 이걸 믿어야지.
예.
그럼 믿어야지.
믿어야지.
근데 정신력이 지금 제가 제일 높아요.
그럼 믿어야지. 그럼 믿어야지. 침림이 갔다 오자 그럼 혼자서.
아, 괜한 말했다. 아.
무전기도 회수해야 돼 우리 지금 무전기도. 그리고 얘 혼자 있을 때 반응한대.
아니, 아니,
아니 혼자 있을 때 반응하는 사람이 우리 네 명 다 있는 데에서 한 명을 꺾어요?
혼자가 아니어서 그랬나 보지.
아니, Ouija board, Ouija board 쓴 사람이랑, 위저, Ouija board, Ouija board 쓴 사람이랑 대표적으로 죽은 거였죠.
혼자 혼자 만들라고. 혼자 만들라고. 이게 잘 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일단 일단 정리 좀 해 봅시다. 일단 일단 J를 눌러서 증거. 일단
예, 증거.
일단
이엠에프 오 단계는 아니었어요.
예, 사 단계였어요.
그쵸?
사 단계.
오 단계까지는 안 갔
그러면은 그 찍 그어야 되는 거죠?
찍 긋고.
예 즉 그 스피릿 박스에는 응답을 했어요. 그쵸?
스피릿 박스가 뭔데요?
그 우리 아까 그 무전기 했던 거 무전.
아, 네, 응답했죠.
아, 네, 응답.
일단은 우리가 영하 온도랑 이에스지 유령 반응은 그거 빙글빙글이고 그리고 ectoplasm 네 ectoplasm 얼룩하고 지문은 그 보라 색깔 그 아까 등하고 지금 나침반 있죠?
유령 반응이 빙글빙글이라고요? 네.
그걸로 확인을 해야 돼서 일단 캔버스아 캔버스랑 그 템도 회수할 겸 Ouija board를 여기서 합시다. 차라리 Ouija board 여기서.
아니 배추구님, 아까 귀신이 있다고 한 그 자리에 이엠에프 그 바퀴벌레 놔달라고 하신 분이 이제를 안 놓고 오셨어요?
네? 그러니까 난 거기 귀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
아니, 반응이 있다고 했는데 <laughs> 귀신이 있다고 생각을 왜 안 하시는 거죠?
예.
아, 님이 대표적으로 갔다 오세요, 그럼.
아니 아니 얘 아니 망상 한 번 걸렸잖아.
와, 이거, 이거 개신짜다, 이거 진짜.
망 아니 침님 망상 한 번 했잖아. 그래서 나는 또 망상인가 싶었지.
망상이라고요, 지금? 아니,
<laughs>
그럼 일단 한번 갔다 올까요? 어 갔다 옵시다 우리.
아, 예, 갔다 오세요.
내가 배추를 갖다가 김치로 그냥 담가버려야지.
아니 뭐 갔다 오세요. 같이 가야죠.
갔다 오세요.
같이 가야지.
님, 이거 설정 바로 오세요. 님, 나 전등 없어요.
야,
와, 여기 전 등이 두 개나 있네.
<laughs>
유,
아 이건 이건 그거 보는 거야. 그 유령 손자국.
유브이 라이트랑.
와, 전등 주는 거 무서워.
스윗하죠?
와, 꺾여, 아, 뭐야, 근데 꺾인 거 치고는 시체가 엄청 반듯하게 누워있네.
뭐 아무것도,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시체에다가 해도.
이 유도구도 회수하고 그리고 스피릿 박스 어디 갔지?
스피릿 박스 여기요.
그거 회수하고 여기 한번 쓱 훑어볼게요. 뭐 손자국 같은 거 있나?
와! 어, 방금 지나갔어! 지나갔어! 파란 거!
나 나 뭐야 뭐 소리 들어 소리 들었어.
파란 거 지나갔어요. 파란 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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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니, 여기 여기 사진에서 나와가지고 일로 달려갔어요. 문을 열고. 그리고 문이 확 닫혔어요.
<gasps>
어, 나, 나 못 봤는데 소리 들었거든요?
아니, 귀신을 왜 나만 보는 거야?
<laughs>
귀가 좀 어, 어 여기 우리 여기 들어가 봤던 거야?
여기 안 들어가 봤어요.
그럼, 어, 어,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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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어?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어, 귀신, 귀신, 귀신. 여기! 여기, 여기,
나가
도망쳐, 도망쳐,
여기.
나가 나가 나가
뭐야,
도망쳐, 도망쳐.
나가!
이거! 뭐냐고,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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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귀신이!
문 열어! 야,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아, 어디야, 어디야!
문 열어!
문이 안 열려!
<laughs> 열어줘요! 귀신 온다, 귀신 온다.
야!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귀신 오고 있어.
아! 아!
문 열어, 문 열어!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빨리, 빨리, 빨리.
나왔어요?
나와요, 나와요. 여기, 여기, 여기.
삼 단계, 삼 단계. 와. 사 단계. 잠 여기서 사 단계예요. 지금 여기, 여기가 사 단계예요. 와.
오.
아니, 귀신이 되게 신기해. 막, 아니, 다리가 나무젓가락 같아.
네네네. 어, 어떡해.
둘이 가가지고 캔버스에 그림 그려졌나 안 그려졌나 한번 확인하고 올까요?
네, 그것만 확인하고 바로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과연 누가 먼저 생기나?
확인하고 바로 나오는 겁니다. 뭐 확인하지 말고 바, 바로 나오는 겁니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아, 뒤에서 얘기하지 마세요.
아,
아, 아, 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발요.
들, 들려요? 저희 목소리?
그만해.
저희 목소리 들려요?
빨리, 빨리 가죠.
살려주세요.
빨리, 빨리 가서 확인만 하고.
아, 이거 바, 바닥에 떨어뜨린 거 하나 가져가야 되나?
아, 뭐 가져가죠. 하나, 하나 가져가죠.
죽어라 죽어라.
아, 저 지금 인벤토리가 풀이네요.
아, 그래요? 그래, 빨리 확인만 하고 나갑시다.
에, 그림 그렸는지 안 그렸는지만.
뒤에 뒤에 온다. 뒤에 그녀가 온다.
그만하세요.
아 뭐야 들려? 아 들리면 오케이.
어, 아, 아, 안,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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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주
나가자, 나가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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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멀리, 멀리서 확인하고.
오! 오! 오 씨발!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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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그러는데요?
아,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나가? 어디로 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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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후루쿠양님 뒤에, 뒤에, 여기, 여기.
네?
귀신이 보여요.
어.
와, 이거 잠깐만. 이거 태블릿으로 증거 좀 그림을 안 그렸어요?
네, 안 그래도 캔버스 없어요.
그러면은 네 가지가 있네요.
캔버스 없어.
폴터가이스트, 그 다음에 마이링, 구울, 쥐포라 읽어야 되나?
지문이 있었나요?
지문 계속 보셨는데 아, 없었죠. 그, 예, 어, 마이링?
그럼 하나네. 네, 그거 하죠.
예, 체크하겠습니다.
체크.
근데 저희 부가 미션을 하나도 못 해가지고 이게 여기 있었거든요.
아, 못 쳤어.
유령 오브 수집, 아, 아, ectoplasma를 사용한 앉아있는 사람 실루엣을 찾, 앉아있는 사람 실루엣이 있었대요.
<laughs> 뭐?
그 아, 아까 에, ectoplasma glass로 보면은
어, 그래요?
살아있는 플레이어가 해당 지역이 없기 때문에 안전각으로 가, 어, 안전각으로 돌아가시겠습니까?
여기로.
확인.
어, 깜짝!
반가워요. 아, 이게 제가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유령이 쉐이드였대요.
네.
빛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유령으로 밝은 환경을 싫어합니다. 항상 불을 끈 상태를 선호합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 더 공격적입니다. 밝게 비춰진 환경은 쉐이드를 약화시킵니다.
아, 캔버스 그림을 그리는 앤데 안 그려져가지고 우리가 성급하게 선택을 했네요.
아, 그리기 전에.
네.
아, 이거 아까 은랑월님이 목이 꺾이고 그, 그 상황일 때 딱 배추구님이 반응으로 앞에다 이제를 놓- 놓으셨어야 되는데.
아, 그니까.
아, 내가 희생했는데 안 된 거구나.